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딱이소TV 이창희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매우 이쁜 바다가 바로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곳입니다. 지금 화면상 보이다시피 넓은 바다가 눈앞에 보이실 겁니다. 그 외에 간경이 얼마나 이쁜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매우 이쁜 갯바위와 함께 바다가 잘 어우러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경주시 감포읍에 소재하고 있는 땅 매물을 소개하는데요. 그냥 땅이 아니고요. 바닷가 최일선의 땅입니다. 한마디로 도로를 바닷가가 접하고 보이는 게 아니고 바다가 보이고 땅이 있고 뒤쪽에 도로가 있는, 말 그대로 바다 바로 앞이 놀이터인 그러한 토지를 소개하려고 오늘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은 둘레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도로로 차량이 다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러한 만큼 접근성이 매우 훌륭한 토지 매물이 되겠고요. 이 감포읍은 사람들이 관광지나 그 다음에 즐길거리가 많기 때문에 주변이 굉장히 상업적으로 잘 구성이 된 곳입니다. 낚시도 오고 그 다음에 연인들끼리 바람을 많이 쐬러 오는 자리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울산도 가깝고 그 다음에 뭐 포항도 가깝고 위치적으로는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바로 앞에 있는 2차선 포장이 잘 된 도로입니다. 옆에는 둘레길이 있고요. 쉽게 차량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게 최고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큰 도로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접근이 굉장히 용이할 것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에 보이는 이 땅이 오늘 매물입니다. 지금 현재 성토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건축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땅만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옆쪽으로도 그 땅이 있는데 오늘 매물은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 합해서 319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건축 허가는 받아 놓았기 때문에 바로 건축을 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최고의 장점은 주위에 있는 같은 조건의 토지 매매가보다 훨씬 싸게 나와서 가격 메리트가 높습니다. 기존에는 더 높았던 시세를 자랑했던 곳인데 오늘 매물의 가격 정도면 납득이 갈 정도이니 끝까지 잘 봐주세요.
이 자리는 그 성토를 해 놓았고 앞으로 지금 현재 흙이 많이 없다고 해요. 자, 흙이 바로바로 생길 때마다 이제 그 옆에 있는 이 토지, 지금은 경사가 좀 급하게 해서 밑에 있는 토지인데요. 이 토지도 지금 제가 밟고 있는 토지처럼 성토를 진행해서 매매를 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약을 하셔도 결국에는 높이가 옆에 있는 도로하고 맞춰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쭉 둘러봐 드릴게요. 저 앞쪽까지가 그러면은 우리 토지인데 이렇게 뺑 돌리다 보면은, 자, 이 둘레길이 지나서 이쪽까지가 전체가 우리 토지니까 전면이 굉장히 넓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전면의 길이는 제가 자막으로 띄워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이 정도 도로면을 접해 가지고 바로 바닷가가 앞에 있는 물건이니까 얼마나 상업적으로 이용했을 때 좋은지는 감이 오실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laughs> 자, 제가 봤을 때는 커피숍을 운영해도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접근하는 곳이고 바닷가 조망이 너무나 이쁜 곳이기 때문에 커피숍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주택을 지어서 풀빌라 사업하는 것 또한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 붙일 수 있는데 음식점도 많이 발달된 곳이라 음식점도 한번 생각해서 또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하여튼 바닷가 바로 앞에서 할 수 있는 용도는 전부 다 괜찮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매물 그 자체로 얼마나 임팩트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앞에 이제 성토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 만들면은 손님들이 이 바로 밑으로 가서 바닷가의 이쁜 광경을 보면서 커피도 마시고 즐길거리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이런 좋은 테마를 등에 업고 사업을 할 수 있을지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주위를 보시면은 전부 다 갯바위와 그 다음에 바다의 조화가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분명히 이 동해안에서 이 바닷가 조망이 굉장히 좋은 사업을 생각했던 분들은 이 물건을 무작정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또 국유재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출입을 할 수 있거든요. 밑에 내려가서 이렇게 이쁜 바닷가의 광경을 손님들이 느낀다라고 봤을 때 얼마나 만족도가 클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전반적으로 오늘 매물의 정리는 토지이기 때문에 끝난 것 같습니다. 다시 그 토지의 내역을 띄워드리고요. 이제 매매가를 공개할 건데 지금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 보시죠. 요렇게 앞쪽으로 쭉 나올 수 있어요. 손님들도 요렇게 나와 가지고 사진도 찍고 바닷가도 즐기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맞죠? 자, 보시다시피 바로 앞에 도로가 없고 바로 바로 바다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지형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바다가 파도가 많이 치더라도 안전한 위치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그러한 환경을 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요, 화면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궁금한 사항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응대할 수 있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 날씨가 추워 가지고 바로 촬영에 돌입해가 즉석으로 지금 마이크로 하고 있는데 정말 좋은 매물이라는 사실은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닷가 바로 앞에서 큰 사업체를 운영하실 분들에게는 이만한 땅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갯바위가 이쁘고 바닷가가 이쁜 곳, 그 다음에 도로를 접하지 않고 바로 바다를 볼 수 있는 이런 환경, 이런 것들을 커피숍을 하거나 레스토랑을 하거나 주택을 짓거나 이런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매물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쉽게 쉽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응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매물 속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